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치가 두려운 당신 어떻게 말해야 하는가 저자 이상은입니다. 오늘은 스피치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무의식적인 비언어적인 바디랭귀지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스피치를 하거나 강의를 하거나 또는 강연을 할 때 듣는 사람들이 내 이야기에 좀 긍정적인 기대를 가지고 들어줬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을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듣는 사람이 먼저 기대하게 만드는 스마트 바디랭귀지, 바로 손바닥 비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준비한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할 때, 자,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라고 언어적으로 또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는 반대로 바디랭귀지를 사용해서 비언어적으로 표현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비언어적으로 표현되는 바디랭귀지는 듣는 사람의 무의식에 강력히 자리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손바닥 비비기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우리가 평소 때 손바닥 비비기가 어떤 때 바디랭귀지를 사용할 수가 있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훨씬 더 이해를 하시기가 쉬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친구와 함께 여행을 가고 싶었는데 직장 생활이 끝나고 이제 빨리 친구랑 만나서 여행 계획을 세우고 싶어요. 자, 그럼 친구를 만났을 때 우리는 야, 준비됐어? 야, 해보자! 하면서 손바닥을 빠르게 비비죠. 자, 또는 저는 얼마 전에 친구와 맛집을 검색을 해서 인도 음식을 먹으러 갔었어요. 인도 음식을 먹으러 갔었는데 맛집에서 너무나 맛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기대가 굉장히 컸었고 음식이 나오는 순간 저도 모르게 손바닥을 비비면서 야! 먹어 먹어 먹어! 라고 표현을 하게 됐었죠. 이렇게 손바닥을 빨리 비비는 행동은 나도 모르게 감정이 들었을 때, 그런 기대감과 즐거운 감정이 들었을 때 나도 모르게 빠르게 나오는 바디랭귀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상대방에게 바디랭귀지로 보여줌으로 해서 똑같은 감정과 공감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주위에서도 굉장히 손바닥을 빠르게 비비는 것들이 어떻게 굉장히 스마트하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잘 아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책을 집필하는 동안에 우연히 TV 광고를 한 편 보게 되었어요. 그 광고는 오뚜기 사골곰탕 광고였는데요. 그곳에서 김희애 씨와 그리고 어린 여자아이가 사골곰탕을 이제 요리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1초도 미처 되지 않은 그 짧은 순간에 손바닥을 비비면서 해볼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것은 그 15초 동안에 앞으로 이루어지는 그 광고 동안 잠재 고객들이 그것을 보면서 즐거운, 긍정적인 기대를 해도 좋다라는 비언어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광고였고 굉장히 똑똑하고 스마트하게 좋은 예라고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평소 때 스피치를 할 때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사람들한테 제가 준비한 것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그냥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제가 준비한 것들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나도 모르게 어떠한 감정을 바디랭귀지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전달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는 강의를 하는 중간에 또 스피치를 하는 중간에 뭔가 굉장히 신나고 즐거움에 대한 표현을 하고 싶었을 때 손을 빠르게 비벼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미소와 함께 밝은 표정과 함께 기대감을, 즐거움을 불러일으켜주는 빠르게 비비는 손바닥을 비비는 방법으로 상대방을 충분히 즐거운 시간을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비언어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더 궁금하신 점은 스마트 바디랭귀지를 검색하시면 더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